Makes you wonder.
예, 주님평화. 오늘은 부득이하게 숙소에서 오늘 열 시에 장례 미사 봉헌해야 돼가지고 우리 형제 어머니 박마리아 장례 미사 봉헌 때문에 형제들 모두가 지금 함께 이쪽 숙소에서 자, 잤습니다. 지금 이제 나가야 돼요. 지금 여섯 시 반 조금 안 되는데요. 일곱 시에 미사를 같이 봉헌하고 또 이제 오전에 같이 함께 하다가 어, <clears throat> 이거 예전에 제가 옛날 옛날 어, 어디에 복음글을 올리면서 썼던 엄마 나갔다 올게 라는 말, 어, 그 말을 영상으로는 처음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제 홀어머니셔서 직장을 다니셨어요. 직장을 다니셨고 그 형하고 저, 저는 이제 집에 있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께서 어, 직장 아침에 일찍 출근을 하시면 뭐 저녁 늦게 퇴근을 하시고 뭐 이제 뭐 사러 나가시거나 뭘 해야 돼서 나가실 때 이제 당연히 나갔다 올게 그러잖아요. 갔다 올게 그러시잖아요. 근데 그럴 때 저는 항상 불안했었어요. 되게 어머니가 생각보다 늦게 오면 울고 불안하고 그랬어요. 그럼 형한테 이제 어머니 안 온다고, 안 들어온다고 엄마. 그럼 형 괜찮다고 그러는데도 저는 불안한 거예요. 이제 그게 뭐냐면 어머니가 그럴 리는 없는데 음, 버림받을까 봐 두려웠던 거죠. 이제 저희 형하고 저하고 이제 가끔 이제 싸우면, 형제니까 싸우다 보면 어머니가 뭐 당연히 마음에 없는 소리인데 너희들이 알아서 잘 살아, 난 너희들 더 이상 못 키우겠어 하면서 화내시면서 나갈 때가 있었어요. 가끔 그냥 뭐 화가 나서 나가신 거예요. 그럼 나갔다가 뭐 그냥 뭐 빵 같은 거 좀 소보루빵이랑 이런 거 사갖고 들어오시기도 하고, 어머니도 너무 힘드시니까 좀 혼자만의 시간이 또 필요하니까 또 그렇게 하신 건데, 저는 그 어린 마음에는 그 말이 너무너무나 무서워가지고 버림받고 우리 버릴까봐 이제 그 두려움이 크니까 어머니가 이제 나갔다 올게 그러면 이제 덜컥 <laughs> 갔다 온다는 말을 못 믿었던 거죠. 네, 못 믿었던 거죠.
어떤 부분에서 보면 오늘 복음에 나오는 어, 내가 갔다 온다라고 하신 예수님이 하시잖아요. 하느님께 갔다가 다시 재림하신다. 너희를 너희와 함께 부활한 너희와 함께 내가 다시 이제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기에 재림한다. 그 갔다 오신다는 예수님 말씀 분명히 진리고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왜? 하느님이 약속하신 거니까. 그건데도 불구하고 어, 무서워하거나 산란해하는 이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산란해하거나 무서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특별히 더 어, 우리에게 하고 계신 것이 아닌가. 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전히 예수님이 갔다 온다고 하셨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흔히 그 철학용어로 피투된 존재, 던져진 존재라고 하죠. 던져진 존재고, 그러다 보니까 어, 혹여나 어, 하느님이 우리를 그냥 버려두시고 음, 그냥 여기서 이렇게 살다가 쓰러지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 그런 본능적인 두려움이 어, 우리들에게 언제나 어, 이 마음 한켠을 어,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언제나 죽음은 구원에 대한 확신성을 갖고 있다고 하면서도 언제나 죽음은 기다려지는 것이 아니라 회피하고 싶은 것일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하지만 어제 강론 때도 말했고 저는 어, 계속 그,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어, 세상을 떠난 이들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 우리가 그를 위해 기도하죠. 하느님 품에 안에서 영면하기를 기도하죠. 그렇다면 그가 천국에 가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천국으로 가리라는. 그렇다면 그분과 다시 만나는 기쁨, 그분이 가장 원하는 기쁨은 우리도 천국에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충실하게 기쁘게 살아가는 것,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 주님 사랑 안에서 믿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망자가 가장 원하는 길이기도 하고 우리가 또 그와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두 가지를 지켜야 되겠죠. 이 세상을 정말 서로 사랑하면서 예수님 지상 명령대로 서로 사랑하면서 기쁘게 살아가는 것 충실하게 믿음 안에서. 그리고 두 번째로 어쨌든 그도 천국 가고 나도 천국 가야 만날 수 있는 거니까 그가 하느님 안에서 영원한 안식 얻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해 주는 것. 이 두 가지로 우리가 떠난 이를 애도하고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런, 그런 마음으로 기대하고 희망할 때 우리의 마음의 두려움보다는 산란함보다는 안정감과 평화가 내려와서 언제든 내 목숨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충실히 오늘을 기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평화와 안정 속에서 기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평화.